날려자.
어우, 좋아. 그렇지.
여기 설 거예요?
안 해도 돼, 안 해도
그럼 여기다 킥
그렇지. 좋다. 들렸다가 가는 거야. 발가락 끝으로 딱 힘주고. 그렇지. 나이스. 좋아, 좋아. 그렇지.
가 그냥 왼쪽 가지 말고.
자, 지그시 일어나든지 아니면 손을 던지든지 쭉 일어서. 그렇지. 나이스. 왼발 가운데잖아, 가운데. 그렇지. 몸 붙여. 자, 오른발 쭉 나가. 그렇지.
여보세요?
왼손 올려.
어,
손 정리. 왼손 툭 튀어나온 거. 그렇지.
어, 하고 있어.
그래, 그거.
여보세요?
Nice.
세 명이요? 저희요? 끝났어요? 아, 그래요? 언제 내릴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한빈이 형, 네? 슬슬 내려가요, 이제?
그러니까요.
아, 그냥 지금, 아, 아니, 저는, 우씨.
아, 그냥 멀티다녀도 안.
왜? 아, 바지 때문에? 음,
Nice. 거기서 약간 오른쪽이죠? 예.
아, 지금 한빈이 형 내일 가야겠다. 가방!
여기에서 어떻게 가실지?
지금 내려보내서
아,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천천히 route finding 하면서
네.
4시 반이니까 내려가려면 2시에는 내려가야.
하나씩 하나씩 가는데 약간 한시 방향 쪽이 좋아. 예, 맞아. 그쪽.
아, 형은 좀
그렇지. 좋아, 좋아.
지프 집어넣어. 어디 그리고.
내일이요? 2시 근처에서요? 그죠? 아, 일단 뭐 준비물 같은 거 오늘 2시 가가지고 하려고요. 네, 일 볼게요.
나예요.